안녕하세요. 자, 이달에는 천구백팔십오 년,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 소띠의 유월 운세를 한번 살펴봅시다. 이달에는 뭐니 뭐니 다 필요 없고 엄마의 마음을 푸는 것이 가장 일 순위이다. 엄마의 마음을 풀어라. 자, 엄마의 마음을 푸냐 안 푸냐에 달려서, 응? 내 일이 잘 되고 못 되고 원하는 것을 얻고 못 얻고가 있다. 이게 가장 큰 일입니다. 이것이 어, 그냥 죽었습니다. 나 없어 하고 엄마 치마자락 붙들고 사정을 해라. 그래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좀 얻도록 해라. 야, 당신 뭐 잘났다고 까불어 봤자 엄마가 마음 안 풀면 끝이야. 그거 아셔야 됩니다. 여러 사람이 즐겁다고 떠들고 막 즐기는, 나 혼자 왕따 돼갖고 내 돈 쓰고 바보 되고 스트레스 쌓이고 이러한 일이 바로 이 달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름 이제 폼 잡고 뭐 광도 내고 있지만은 즐거움하고 나하고는 하나도 인연이 없어. 나 고달퍼. 싫다. 이게 바로 유월달이다. 이것이. 여기서 뭐가 얘기되냐면 우리 사람이 살면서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지요. 근데 질 줄을 몰라. 그럼 다른 사람들은 네가 다 이기면 너 혼자 다 해먹어 이러고 말잖아. 이것이 가장 이달에 가장 큰 문제가 된다. 세상살이라는 게 지면서 이기는 법을 먼저 배워야 된다. 근데 하물며 내 부모한테는 어찌해야 돼? 그거 못하면 그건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열심히 이제 그런 걸 좀 생각하시고 당신이 뭐 필요하건 안 필요하건 상관없이 어, 어머니의 마음을 풀어드리고 치맛자락 붙들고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도록 해라. 요 말씀을 해드리고 싶으네요. 음, 자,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으니까 일단 기본대로 우리 카드로 한번 가봅시다. 자, 좋아요, 구독을 눌러 주셔야지 좋은 카드가 아, 나오겠죠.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자, 여기서 이번엔 여기서 한 장 뽑아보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한 장 뽑아보고, 자, 여기 숨어있는 거북이 아재 한번 뽑아봅시다. 자, 이 아저씨는 아유, 흑토자네? 이건 박력이야, 힘이고 그 배짱이야. 무슨 얘기냐면은 흑토자는 양입니다. 땅 속에서 땅 위로 쭉 올라가는 거예요. 이것을. 그러니까 힘을 갖고 배짱 있게 쭉 내 길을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아유, 이네. 이는 평행선이에요. 평행선은 어떻게 됩니까? 만남이 없으니까 화합이 되는 거 없죠. 자, 하늘과 땅이 잇지를 못하고 있어. 그러면은 이건 뭐야? 결론은 그거야. 있는 이 중간에 매개체, 요게 필요한 거 아니야. 이게 없으면 절대 화합도 안 되고, 화합이 안 되면 세상에 이루어지는 건 하나도 없다. 즉, 내를 도와줄 어떠한 사람을 구해갖고 그 사람의 도움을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이 평행선. 예, 음은 이게 일양 이음이거든. 음은 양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요 양이 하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존심 죽이고 괜히 승깔 부리지 마시고, 어머, 이가 승깔이 또 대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유, 호랑이 인자네. 호랑이 인자는 유혹이나 협박이 절대 안 통합니다. 자기 주관대로 쭉 가는 힘이 굉장히 강해요. 우리가 일월달, 우리가 음력으로 일월달을 호랑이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호랑이를 산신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뭐 누가 뭐 야 어쩌고 저쩌고 아니면 누가 이리 와 내가 이거 줄게. 유혹 협박이 절대 안 통합니다. 즉 자기 주관 똑바로 세우고 가라, 이런 얘기도 되겠죠. 자, 한 장 더 뽑아보면 어떠한 카드가 나오나 어디 봅시다. 아유, 이것은 활궁자입니다. 원래는 이게 내 몸에 이제 몸 기자예요. 갑을병정 무기 할 적에 기자, 몸기. 그런데 요것을 지금 카드에서 이렇게 활궁자로 썼어요. 이게 전서체입니다. 그런데 요건 뭐냐, 활, 활만 있으면 우리가 음, 아무리 활 갖고 나 활 멋진 거 있어? 폼 잡으면 뭐해? 화살이 있어야지. 요렇게 됐을 때 끈다. 끌 인자가 되는 거예요. 끌 인자. 즉 요것만 있으면은 반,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즉, 아, 아직 무언가 내 반쪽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 그 반쪽이 어디 구해지는가 어디 한번 봅시다. 여기서 무슨 글자가 나오느냐, 어떤 카드냐 어디 봅시다.
아유, 이건 술자네. 개술자입니다. 개술자. 개술자는 우리가 이게 사람인데 뒤에 이렇게 창이야, 창. 창을 갖고 사람 뒤에서 쿡, 쿡 찌르니까 내 의도와 상관없이 내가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가 어, 술, 개, 달은 음력 구월달인데 음력 구월달은 모든 동물들이 이제 겨울잠을 자기 위해서 땅속으로 자기 보금자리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변화 속에 내가 그냥 묻혀서 간다 이거지. 요게 이제 우리 한번 전부를 한번 봅시다. 자, 굉장히 양기예요. 기가 굉장히 셉니다. 그런데 그거에 못지않게 또 음이 딱 버티고 있어. 그럼 이거, 이 양과 음이 잘 합쳐야 되는데 음이 그냥 내가 직접 뭐 음한테 가서 야, 나하고 화합하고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들어주겠어? 음이? 천만에지. 안 들어주지. 중간에 항시 누군가를 도움을 청하고 누군가의 그 중간에 매개체가 있어야 된다 이거죠. 자, 거기에는 협박도 필요 없고 또 유혹도 필요가 없어. 오로지 자기 주관대로 나가라 이거지. 그런데 일단 반은 돼 있다 이거지. 반은. 반이 문제인 거야. 반은 어떻게 했냐? 저절로 내가 가다 보면 저절로 내 의도와 상관없이 그 반은 돌아올 것이다 이거죠. 괜찮네요. <laughs> 자, 좋은 운을 가졌다라고 희망을 가지시고 일단 이 달을 한번 보내봅시다. 좋은 일이 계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